네, 안녕하세요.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사법 모독 행위에 대해서 대통령의 지시사항이 있어 이에 대해서 브리핑하겠습니다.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최근 사법부와 법관을 상대로 행해지고 있는 일부 변호사들의 노골적인 인신공격과 검사들의 재판 방해 행위에 강한 우려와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법관과 사법부의 독립과 존중은 삼권 분립과 민주주의 헌정 질서의 토대이자 매우 중요한 가치임을 강조하며 법관에 대한 모독은 사법 질서와 헌정에 대한 부정 행위이기에 공직자인 검사들의 집단 퇴정과 같은 법정 질서를 해치는 행위들에 대해 법과 원칙에 따라 신속하고 엄정한 감찰과 수사를 진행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브리핑은 이거고요. 혹시 질문 있으면 질문 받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대변인님. 한국일보 우태경 기자입니다. 오늘 대통령께서 순방 귀국하셨는데 그러면 귀국 후에 이게 업무 첫 지시인 건지 여쭤보고 싶고요. 또 이 건에 대해서는 업무 보고가 어떻게 오르게 되신 건지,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이 보고를 좀 지시를 하시면서 출근을 하시게 된 건지, 뭐 이렇게 보고 배경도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첫 지시이다 혹은 보고가 어떻게 됐는지 경위를 제가 정확하게 파악하기는 어렵지만 이런 지시사항이 전달이 되었고 브리핑 지시가 내려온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최근 잘 알려져 있다시피 김용현 변호인이 지금 재판부를 향해서 좀 여러 이제 무리가 있는 사태들이 빚어지고 있고 이런 사건들에 대해서 이제 사법부에 대한 존중이 매우 부족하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입장을 취하신 거고요. 그리고 가령 검사들이 일종의 집단 퇴정을 하면서 재판을 지연한다거나 이런 부분들 역시도 재판부와 그리고 사법부에 대한 존중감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한 헌정 질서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 그 헌정 질서의 토대를 이자 가치를 흔드는 행위다라고 보셔서 지시를 내렸고 그 지시를 전달하는 브리핑을 하게 된 겁니다. 네, 배경 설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른 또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
예, 중앙일보 오현석입니다. 지금 민주당에서 이번 주에 대통령께서 순방을 마치시고 귀국하면은 내란전담 재판부 설치를 포함한 사법개혁을 이제 진행하겠다 뭐 이런 입장을 밝혔었는데 이에 대한 대통령실의 입장이 따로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그건 일단은 국회 그리고 원내, 당내에서 진행되는 사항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 저 TV조선의 최민식입니다. 올해 말 퇴역하는 장보고함을 폴란드에 넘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런 결정을 하게 된 배경이나 또 기대되는 효과가 있으면 대통령실에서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장보고함은 퇴역 이후에도 이제 방산 수출이나 방산 협력 차원에서 효과적으로 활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세부 사항까지 전부 다 말씀을 다 드리긴 어렵지만 어느 정도 세부 사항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네, 이런 식의 퇴역 함정을 이제 방산 수출에 있어서 연계되는 활동들은 처음 있는 일은 아니고요. 93년도 이후에도 약 22개 국가 정도의 이런 불용 군수품의 양도 지원 등이 있었던 사례들이 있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향후 이제 밝힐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지금은 방산 협력 차원에서 효과적으로 활용할 계획이고 너무 상세한 계획은 좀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네, 다른 질문도 있으실까요? 없으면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네, 촬영은 마치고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면 여쭤보세요.